그러나 최근에 한국인 대학생 한 명이 한 번에서 사망하는 불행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 불행한 사태 에 대해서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 네, 이 불행한 사태 사건에 대해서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 예, 그러나 캄보디아 경찰 당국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즉시 조사를 하고 그 범인들을 체포했습니다. And also they were t r y to, to uh, track more of the important. In 그리고 이, 이러한 스캠에 관련돼 있는 인사들을 추적하기 위해서 한국과 함께 공조하고 있습니다. Cross border crimes including drug, human trafficking and scam online is a priority of the government of Cambodia. 예, 캄보디아 정부는 인신매매, 마약 등 초국경 범죄를 퇴치하는 데 매우 큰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최근 수년간에도 이러한 초국경 범죄에 대해서 많이 저희가 잡았습니다. And in early July, uh, we Uh, effort to tackle these issues. 그리고 7월 초에는 이러한 초국경 범죄를 잡기 위해서 제가 주재하는 범국가적인 TF를 출범시켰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거는 하나의 국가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영내 문제이기 때문에 영내 국가들이 함께 캄보디아 뿐만 아니라 인근 국가들도 관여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복잡합니다. 물론 저는 남을 탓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영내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영내 국가들이 함께 노, 협력해야 됩니다.